작업은 자연 속에서 포착한 자명한 현상으로부터 출발하고 그 출발점을 단발의 작품으로 끝내지 않고 연작으로 묶어가며 한 가지 주제로 작품을 설명하기보다는 실천의 축적으로 설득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은 단지 소재가 아니라 재료로서 등장하는 방법이 되고, 자연이라는 말 그대로 그대로인 것이 그대로 그러하다라는 큰 주제가 작업 전체의 공통 기반됩니다. 각 연작은 서로 다른 주제를 가질 수 있고 해석 또한 관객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자연 현상에서 시작한다는 공통점이 모든 작업의 하나의 흐름으로 묶입니다. 이번에 수행하려고 하는 일은 창작 과정의 시스템을 정립하는 일입니다. 그중 신작 제작을 가장 중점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스템은 작품 이전의 감각을 붙잡아 작품으로 전환하는 반복 가능한 경로를 뜻합니다. 관측을 통해서 현상을 채집하고 실험을 통해 재료와 가능성을 펼치며 선택을 통해 연작의 방향을 정하고 제작을 통해 창작물을 완성하며 이 모든 과정을 기록하고 기록을 통해 또 다음 작업으로 연결되는 근거를 남기는 흐름입니다. 이 흐름이 정립될 때 작업은 일회성 성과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기반으로 확장됩니다. 텍스트와 작업의 관계는 이 전반적인 과정 중 일부입니다. 작품을 설명하기 위해 있는 부속품이 아니라 작품이 생성된 경로와 선택의 근거를 관객에게 제공하는 확장 장치입니다. 전시장 안에서 텍스트는 과도한 해설이 아닌 관측의 축을 남기는 짧은 문장으로 작동하고, 전시장 밖에서 기록과 서술이 더 긴 호흡으로 이어져 작품이 멈추지 않게 합니다. 따라서 텍스트와 작업의 결합은 전시장 안과 전시장 밖을 분리된 세계로 두지 않고 경험이 이어지도록 만드는 개념으로 활용됩니다. 관객은 전시장 안에서 작품을 만나고 전시장 밖에서 과정의 흔적과 선택의 궤적을 따라 작품이 생겨난 조건과 리듬을 되짚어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작품은 물리적 전시에 갇히지 않고 바깥의 시간과 관계 속에서 확장됩니다. 신작은 개인 경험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이 작품이 되는 과정을 연장하여 관객이 그 과정에 진입할 수 있도록 설계된 창작물로 제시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달보다 과정의 공유입니다. 관객이 완성된 결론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관측과 실험, 선택이 어떻게 하나의 형식으로 굳어지는지 그 흐름을 따라 들어올 수 있도록 구성합니다. 관객이 작품에 이입한다는 것은 작품의 결론을 주입받는 일이 아니라 작품이 생성된 조건을 자신의 감각으로 통과하는 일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신작의 목표는 특정한 메시지를 강요하는 것보다는 관객이 자신만의 속도로 연장되는 경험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자연현상에서 시작해 연작으로 축적되고 과정이 기록으로 남으며 전시장 안에서 발생한 경험이 전시장 밖으로 이어져 관객의 시간 속에서 다시 작동하는 것. 이 흐름 자체가 작업의 핵심이며 앞으로의 신작과 운영의 기준이 됩니다.